자, 동사의 시제 문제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단순 시제 이런 것도 배웠고 미래 시제, 현재 진행 시제, 과거 막 현재 완료 시제, 현재 완료 진행 시제 이런 거 다 배웠어요. 아마도 중학교 1학년쯤에 거의 다 배우셨을 거고 선생님과 수업한 친구들은 어떻게 문장, 아, 다 어떻게 동사가 만들어지는지까지도 배웠었습니다. 그쵸? 근데 이 친구들이요, 정말로 딱딱딱 끊겨지는 친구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가까운 미래 같은 경우는 그냥 현재 시제를 쓰기도 하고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그냥 현재 진행 시제를 나타내기도 해요. 그죠? 그래서 그런 시제들도 배웠었고 그리고 무조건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친구들이 나오면 과거를 써줘야 된다. 그리고 현재 완료에선 안 쓴다. 뭐 요런 것도 배워봤었습니다. 또 다시 한 번만 복습해보면 현재 시제는 무엇이 가장 중요하냐면 수일치가 중요합니다. 그쵸? 그래서 동사가 3인칭 단수인지 아닌지 꼭 체크하시고 과거 시제 같은 경우는 yesterday, last, in 연도 그리고 ago, then 이런 거 잘 몰라요, 애들이. Then 무슨 뜻이야? 그때라는 뜻이에요. 적어두세요. 그때라는 뜻입니다. 그때면 현재, 과거, 미래 중에 누구야? 과거형이야. 그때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 나오면 과거 시제 나와야 한다라는 것까지 여러분 챙겨두시고요. When이 나온다고 과거 시제 쓰는 건 아닙니다. 근데 when 절 자체가 과거 시제일 때 과거를 써줘야 된다. 알겠죠? 그리고 역사적 사실을 나타낼 때도 우리가 과거 시제를 쓰고요. 여기서 동작이 끝났다라는 게 중요해요. 왜냐? 끝나지 않았을 땐 우리가 완료 시제를 쓸 거거든요. 미래 시제는요, 뭐 알다시피 초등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그죠? Will이라는 친구를 써주고 be going to라는 시제를 써주고 뒤에 동사 원형을 써준다. 둘의 큰 차이점은 딱히 없다. 그죠? Will이라는 건 약간 즉흥적인 거, be going to는 조금 더 계획적인 친구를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틀린 게 있다라고 하면 조금 반성하시고요. 알겠죠? 선생님이 틀린 거를 봐드리진 않겠습니다. 틀린 게 있으신가요? 많습니까? 이 페이지? 없죠? 그 다음에 완료 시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완료 시제는요, 그 시제까지 우리가 영향을 미칠 때 완료다라고 얘기하는데, 네 가지 용법이 중학교 3학년까지는 굉장히 중요하죠. 누구누구 용법이 있어요? 얘기해보세요. 용법 누구 있어요? 여기 있네. 완경결계가 있어요. 그죠? 아, 그랬을 때 계속적 용법에 쓰이는 친구들 이미 외우셨죠? 그쵸? 아셔야 되고 경험적 용법일 때도 아실 거고 완료일 때도 누구랑 같이 나오고 결과는 조금 슬픈 친구들이랑 많이 쓰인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되셨죠? 그리고 요거 선생님이 이 강의에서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명백한 과거 시점을 나타내는 애들과 안 쓴다라고 내가 얘기했니? 안 했을 거야. 이런 친구들과 쓸 수 있어. 어떻게? 내가 어제부터 계속 감기에 걸려 있는 상태야 라고 하면 앞에 since 붙여주면 쓸 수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무조건 과거 시제 나왔다 라고 해서 과거 시제만 써야 되는 건 아니고 현재 완료 시제를 써줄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 친구도 틀린 거 없으셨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과거 완료와 미래 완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 과거 완료는 여러분이 배운 친구도 있고 학교 시험 때 안 배운 친구도 있는데 과거 완료 시제는 선생님이 항상 비교점을 두라 그랬어. 누가 먼저 일어났는지. 그치? 그래서 먼저 일어난 친구를 1번 표시하고 그 다음 일어난 친구를 2번 표시해라 라고 했어요. 자, 먼저 일어난 시제가 만약에 더 옛날이에요. 그럼 had pp를 쓰시고 이것보다는 조금 덜 과거에 일어났어요 라고 하면 이걸 과거 시제로 쓰기로 약속을 했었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래서 여기서 아마 오답이 조금씩 나왔을 거야. 여기서 혹시 A번에 틀린 거 있다? 없어요. 몇 번 있을까요?
1번.
1번 또 유리도 1번이에요?
4번, 5번이요.
4번, 5번.
14요, 14.
1, 4. 아, 그러면 공통적으로 나온 거니까 1, 4 보도록 할게요. 야, 수잔이라는 애가 학교 반에 있었냐? 너가 거기 갔을 때? 라고 했어. 있었냐? 라고 물어보는 것 자체가 뭐예요? 과거예요. 그죠? 아니, 걔 이미 집에 갔던데. 과거보다 더 뭐예요? 더 과거네? 그럼 무슨 시제 써줘야 돼요? 과거 완료 시제 써주셔야죠. 그래서 had pp. go의 pp 꼴은 went가 아니라 gone이죠.
건
요렇게. 뭐라고 쓰셨어요, 여기?
Went요.
왜? <laughs> 뭐라고 썼어요?
1번 안 틀렸어요.
아, 1번 안 틀렸어요. 자, 4번도 봅시다. 경찰이 남자를 찾았는데 어제부터 찾았대요. 하지만 지금은 포기했네요. 그쵸? 아, 포기를 한 것도 무슨 시제가 됩니까? 과거예요. 근데 엊그제부터 찾았대. 그럼 여기는 무슨 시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찾고 있었던 게 먼저 아니야? 찾고 있던 걸 먼저 해야 나중에 포기를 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had searched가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민지 틀린 거 없어요?
2번.
예, <laughs> 골고루 틀렸네요. <laughs> 자, 잠깐만. 요거는 숙어만 봐줄게. 얘들아, 요거 알아놔야 돼. 숙어로서. On my way. 가는 길에 라는 뜻이에요. 가는 길에.
그러니까 여기에 my way가 나오면 내가 가는 길에 라는 뜻이야. 내가 가는 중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가는 중에 내가 잘못 버스를 탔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서 혹시 B번도 틀린 게 있을까요? 여기서 B 틀린 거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네, 몇 9번이야?
저 2번이요.
2번. 2번 틀리셨고요. 2번 한번 볼게요. 자, 왜냐하면이라는 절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주어 동사를 찾으셔야 됩니다. 티파니가 감기에 걸렸어요. 그녀가 샤워를 찬물로 했거든요. 자, 어떻게 돼야 돼요? 찬물로 했기 때문에 감기에 걸린 거야. 그럼 누가 먼저 일어났어요?
샤워.
샤워를 한 게 먼저예요. 그쵸? 그렇고 여기서는 뭐 해야 돼요? 감기에 걸렸어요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에 뭐가 돼야 되는 거야? 먼저 일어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둘 다 과거 시제를 써줌으로써 그냥 일치시킬 수도 있고 변형시킬 거면 이 친구를 먼저 써줘야 돼. 이 친구를 had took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아, taken이죠. Had taken 요렇게 써주거나 caught를 써줬거나 요렇게 쓰셔야 됩니다. 됐나요? 몇 번 틀렸어요?
저요?
어.
어, 3번, 4번.
많이 틀렸어요, 이게. 자, 3번 볼게요. 아, 배고파. 내가 어제부터 밥 안 먹었대. 지금 배고파요? 그죠? 먼저 일어난 게 뭐예요? 얘가 안 먹고 지금 배고픈 거야. 그러면 무슨 시제가 와야 합니까? have pp 와야죠. 됐습니까?
네.
왜 had pp를 썼을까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는 나중에는 다시 한번 고쳐보시고요. 되셨나요? 되셨어요? 그 다음에요. 자, 진행 시제야. 야, 진행 시제 <laughs> 이거 진짜. 애기야, 진행 시제는 공식 자체가 ing야?
아니요.
아니야? 누구야?
B 플러스 ING요.
be 플러스 ing야. 요거는 진짜 깐난아가들이 틀리는 거 아니야. 초등학교 애들이. 그지?
틀린 사람 있나 이거?
아, 그래서 앞에 누가 온다고? be동사가 온다고. be동사는 수일치, 그 다음에 동사의 과거, 현재, 미래, 시제까지 잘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완료 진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신입생을 위해서 이름 먼저 외워주셔야 됩니다. 완료 진행. 만드실 줄도 알아야 돼요. 왜냐면 영작이 가능하거든요. 완료 시제의 기본 공식은 have pp. 진행 시제의 기본 공식은 유라 be.
B.
I.
ing. 그치? 그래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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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요. 그래서 have, has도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been, v, ing가 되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완료 진행 시제의 공식입니다. 영작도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됐나요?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해오고 있던 중이었고요. 과거 완료는 대과거서부터 과거까지 하던 중이었습니다가 되겠지요. 그래서 요렇게 여기서 만약에 비동사를 안 써서 틀렸다라고 하면 책상에 머리를 박으세요. 알겠죠? <laughs> 머리를 박으셔요. 자, 여기까지 됐고요. 선생님과 문제 다 봤고 그다음에 조금 넘어가서 5번을 볼 겁니다. 47쪽에 5번을 볼 건데 몇 번 볼 거냐면 1번 볼 거예요. 여기. 여기 볼 거예요. 자, 여기 뭐 봐주세요. 3번. 이 친구가 틀렸거든요. 선생님이 아, 이렇게 동사가 나오고 접속사가 나오면 누가 먼저 일어났는지를 따지라 그랬죠. 그는 told, 얘기했습니다. 그녀에게 그가 10kg를 뭐 했대요? 빠졌대요. 10kg가 빠졌대요. 뭐 하면서? 운동을 하면서. 자, 얘기한 시점과 살이 빠진 시점 중에서 누가 먼저 일어났을까요? 아, 구라까진 않겠죠. 그쵸? 그러니까 10kg 먼저 빠지고 나서 얘기했겠지. 아, 이 친구가 과거네. 과거보다 더 옛날 시제 써줘야겠네. 그래서 had lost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됐나요? 무슨 시제로? 과거 완료 시제로서. 됐나요? 그러니까 항상 몇 번 몇 번 따지라고, 1번, 2번 따지라고. 그게 과거와 과거 완료 시제의 문제가 되겠다. 됐지요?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48쪽 넘어가면 애기 거 조금 잘려 있을 텐데 미안해요. 자, 정답은 몇 번이에요? 4번입니다. has grown 나오셔야 되고 그 다음에 despite 나와야 되고 it이 나와야 되는데 이 it과 them은 여러분이 해석상 풀어주셔야 되는데 A번 볼게요. 동사 물어보고 있어요. 그쵸? 아, 그러면 무엇을 보아야 합니까? 전체 문장의 시제를 보셔야 합니다. 전체 문장 볼게요. 첫 번째 웹 브라우저가 was released 모르죠? release가 무슨 뜻이에요? 방출하다 말고. 어? 깨닫다, 깨닫다 이거. 첫 번째 웹사이트가 뭐야? 생긴 거야. 그치? 그러니까 도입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도입되다. 그리고 영화가 뭐가 있어요? 개봉하다. 개봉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모르셨으면 다 적어두세요.
도입하다, 개봉하다, 그리고 음원이 발매되다 다 release를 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웹사이트 브라우저가 도입되었을 때 언제? 1990년대 그 이후로. The number of도 되게 중요한 거죠. 뭡니까 얘는? 얘는 뭐뭐의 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알아두세요. A number 보여요? A number of 얘는 많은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무조건 복수 취급하고요. 얘는 뒤에 걸 보셔야 돼요. 그래서 등록된 웹사이트의 수가 됩니다. 그 등록된 웹사이트의 수요. 어디에서? 인터넷에서 웹사이트가 등록된 수가 급진적으로 증가했습니다가 되겠죠. 그래서 현재까지 증가하고 있다라고 나타내는 무슨 시제? 현재 완료 시제를 써주셔야 되겠네요. 되셨죠? 그래서 이렇게 이 문장 안에 과거 시제가 있다라고 해서 그냥 과거 시제 꽁 찍어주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C보다 B가 더 중요합니다. B 별표 치시고요. 이런 거는 틀리면 안 되지. 그지? 왜 안 될까? 쉽잖아. Despite는 품사가 뭐고 although는 품사가 뭐야?
전치사 접속사.
그치, 전치사 접속사예요. 하나는 명사가 오고요. 하나는 뒤에 절이 옵니다. 누가 절이 오고 누가 명사가 옵니까? 전치사 뒤에 명사, 구, 접속사 뒤에 절이 와요.
랑.
동사가 있어야 돼요. 자, 어디까지 봐야 돼요? 이 친구가 데려오는 콤마까지 보셔야 됩니다. 많은 수만 개 가능한 웹사이트의 이름들 동사 없네요. 그쵸? 그럼 뭐를 골라야 돼요? 전치사 despite 골라주셔야 됩니다. 되셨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해석상 it이 됩니다. 왜 앞에 있는 거 잘 알려진 회사 요걸 받겠네요. 그래서 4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응. 잠깐만. 강의는 혹시 이거 알고 있었어요? 전치사 접속사의 차이? 정확하게? 응, 오케이. 됐고요. 그 다음에 7번 마지막입니다. 7번. 자, 이 친구도 3번이 정답이죠. 자, 나는 기억했어요. 내가 오슬로에 있었대요. 몇 주 전에? 일주 전에 있었던 거를 기억하는 거야. 자, 기억하는 것도 뭐야?
과거야. 근데 이 친구보다 있었던 게 더 대과거가 되겠죠. 그러면 얘가 먼저 일어난 거, 얘가 두 번째로 일어난 거. 그러면 대과거 시제 써줘야 되니까 had been이 되겠습니다. 아, 오슬로 가고 싶다. 오슬로가 어딘 줄 알아, 너네? 몰라?
스웨덴.
응. 맞아.
아, 노르웨이.
스웨덴, 노르웨이에 있어요. 노르웨이. 아, 노르웨이에 있어요. 이쪽에. 가고 싶다. 자, 여기까지가 되겠고요. 그래서 다음 챕터 3 동사의 태 들어오시고 문제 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